안녕하세요. 인생은 실전이야. 실전 앞에 쫄지 말자. 형사사건의 모든 걸 시원하게 알려주는 실전 변호사 김혜진변호사입니다. 여기는 지금 뭐 이렇게 배경을 보시다시피 제 사무실인데요. 근데 지금 뭔가 좀 휑하고 뭔가 좀 어수선하죠. 왜냐면 저희가 사무실을 본격적으로 할 만한 공간을 아직 찾지를 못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약간 임시 사무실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온갖 기록이나 이런 거는 그 다른 공간에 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제가, 제가 그냥 임시로 필요한 것들만 급하게 갖다 놓은 그런 사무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재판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급하게 좀 볼 것들이 있어가지고 좀 업무를 하면서 피디님이 질문해 주시는 거에 답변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드셨나요?
오늘 <laughs> 점심은 제가 사실은 다이어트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시간이 조금 빠듯했어요. 앞에 일정이 또 있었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단백질 이 음료로 그냥 점심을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회사 다니면서 다이어트 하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변호사님 개업을 하셨잖아요.
네네.
다른 이제 회사를 다닐 때와 개업하고 나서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가 있어요?
근데 어쏘나 파트너로 일할 때의 장점은 이제 따박따박 월급이 <laughs> 잘 꽂힌다는 거? 이제 대표 변호사를 하고 나서는 좀 유동적으로 시간을 쓸 수 있는 거. 제 그 스케줄에 따라 가지고 뭐 상담도 잡을 수 있고, 물론 재판이나 조사 같은 경우는 제 맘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외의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인 것 같고, 단점으로는 아까 얘기한 거에 정반대예요. 이게 <laughs> 따박따박 꽂히는 게 없으니까 조금 불안할 때도 있어요. 이게 수입이 일정하지 않으니까 어떤 때에는 되게 잘 되기도 하고, 어떤 때에는 어, 좀 불안불안하다, 이번에 비용도 많이 나갈 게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약간 불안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스트레스 정도로 따지면은 어쏘나 파트너로 일할 때가 좀 더 긴장 상태에서 일을 많이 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때는 사건 수도 훨씬 많이 처리를 해야 되고, 왜냐면은 어쏘나 파트너한테 주는 월급이 있으니까 그만큼 대표님들도 좀 사건을 좀 많이 줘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제가 사건 수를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조절해 가면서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좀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하나 단점은 뭐냐면 유동적으로 쓰는 만큼 약간 휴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휴일이랄 게 딱히 없는? 왜냐면은 의뢰인이 주말에 상담 오고 싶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수임을 해야지 저한테 다 수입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주말 상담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휴일이 딱히 없다. 그게 좀 문제점인 것 같아요.
이 직원분들 이제 휴가를 승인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뭐 전 직원이 휴가를 다 썼어요.
<gasps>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는지.
아, 근데 우리는 그 아직까지는 뭐 그런 케이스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좀 좋은 질문인 것 같은 게, 저도 이제 고용된, 고용된 직원으로 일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저는 그거는 웬만하면 그냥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대표들이. 왜냐면 다 다 개인 사정으로 그거를 쓰는 건데 뭐 그거를 어쩌겠어요. 그걸 뭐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도 어쏘로 일해봤을 때 뭘 느꼈냐면 어쏘 경험이 있는 대표들이 그래도 조금 더 변호사들이나 직원들의 그 어떤 편의를 좀 봐주는 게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저는 대표 변호사님이 되신 분들 중에서는 다른 일을 하다가, 그러니까 뭐 부장검사, 부장판사 이런 거를 하시다가, 이러면 이제 다른 분들 디스가 되는 거긴 한데 솔직한 거니까 어쏘 이런 거 경험 없이 이렇게 뚝 떨어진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갑자기 이제 대표 변호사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은 좀 옛날처럼 약간 권위적? 그러니까 막 그런 사정을 봐주거나 이런 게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런 경우 되게 많죠. 왜냐면 직원분들은 퇴근은 하셔야 되니까 나는 뭐 할 일이 좀 남아 있어도 직원분들이 꼭 필요한 거 아니면은 먼저 가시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유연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워낙에 변호사 사무실 많으니까 그만두신다고 하면 사실 우리가 더 힘들어. 갑자기 그만두신다고 하면. 그러니까 저희도 어느 정도 직원 눈치를 봐야 되는 게 당연히 있죠.
손가락에 편한 재판.
아, 이건 제가 요새는 실물 기록을 좀 잘 안, 안 가지고 있을 때도 많은데, 왜냐면은 실물 기록 말고 요새는 워낙에 기록이 많으면은 그냥 노트북이나 아이패드에다가 담아가지고 그거를 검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증거 기록 이런 것들. 근데 지금 오늘 증거 기록은 좀 약식 기소가 됐던 건데 저희가 정식 재판 청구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이게 기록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실물로 보면서 이제 기록 넘길 때 저희는 이게 골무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로스쿨 때부터도 저희가 기록 보면서 시험 보고 하니까 로스쿨 때부터 이제 이 엄지에 항상 골무는 장착되어 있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변호사들의 필수품입니다. 이거. 이 손가락으로 막 이렇게 한 장 한 장 뭐 막 침 묻혀갖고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골무를 항상 쓰는 거죠. 자, 이제 법원에 가야 돼가지고 택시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는 재판은 무슨 내용인가요?
오늘 재판은 뭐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고 저희 성범죄 재판인데 증인신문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증인신문 중에서도 피해자 증인신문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피해자한테 물어볼 게 항상 많거든요. 변호인 입장에서도 그렇고 검사 입장에서도 그 피해자한테 물어볼 게 항상 가장 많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마 재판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아마 한 두세 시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재판 길어지면 화장실 같은 거는 어떻게 하시는지.
이런 긴 재판에 들어가기 전에는 반드시 먼저 화장실을 갔다 오는 게 좋고, 뭐 참아야지 어떡해요. 뭐 중간에 갑자기 판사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면은 좀 변호사로서 좀, 좀 그렇잖아. 나도 사회적 지위가 있는데. 사회적 지위 없지 뭐 사실은. <laughs> 사회적 지위가 어딨어. 근데 이제 너무 너무 증인신문이 길어지거나 하면 증인도 여러 명이고 그러면은 판사님이 중간에 잠깐 휴정을 하시기도 해요. 음.
보통 택시를 타고 가시나요?
본인 자동차 운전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쏘 때부터 이제 택시 타고 다니는 게 좀 습관화되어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면은 뭐 뒷좌석에서 좀 업무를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피곤하거나 이럴 때는 부족한 잠을 좀 보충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조사나 뭐 재판이나 이런 거 갈 때는 보통은 다 택시를 타고 그렇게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법적 관련 드라마 보면은 모든 대표 변호사들이 기사님을 데리고 다닌단 말이에요.
아, 그쵸. 그런 경우 많지.
응.
근데 실제로 기사, 가, 기사, 운전기사 고용하시는 대표 변호사님들도 있죠. 근데 나는 이제 그만큼 지금 돈을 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지. 유튜브가 잘 되면은 기사를 쓸 수 있을까요, 제가? <laughs>
재판하다 보면은 막 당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막 가방 안에 견과류 같은 거 챙겨서 중간중간 먹어도 괜찮아요?
아니, 그거는 완전 원천 차단되어 있는 게, 예, 왜냐면은 저희 들어가기 전에 그 엑스레이 검사 같은 거 다 해요.
아, 진짜요?
가방 검사 같은 거 다 하거든요. 그거는 변호사들도 다 해야 되고, 그런데 그 안에 이제 음식물 있으면은 그거 뭐 빼라고 해요. 제 생각에는 아마 재판부에다가 뭘 던질 수도 있고, 음식 같은 거, 계란이나 뭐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뭐 물이나 뭐 이런 거 부을 수도 있고, 일 년 차? 막 이럴 때, 막 그때는 항상 긴장이 돼 있는 상태고 막 이렇잖아요. 그런 상태였는데, 이제 대표님들이랑 같이 되게 중요한 가처분 신문 기일을 갈 일이 있었어요. 막 되게 긴장한 상태로 갔는데 그 엑스레이에서 갑자기 제 가방에 먹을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막 이러면서 딱 봤는데 귤이 두 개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때 겨울이니까 귤을 막 여기저기서 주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가방에 넣어놨었나 봐. 얼마 전엔가 누가 칼인지 도끼인지 뭐 뭐를 들고 들어가려다가 거기에서 걸리고 막 이런 게 간혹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왜 굳이 형사 전문 변호사가 된지.
제가 하다 보니까 저는 형사랑 좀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좀 사건이 그냥 차라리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 좀 좋고, 그러니까 민사나 가사나 이런 거는 막 한 사건을 일 년, 이 년 막 이렇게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고, 저는 그게 약간 성미에 안 맞더라고요. 제가 원래부터 로스쿨 다닐 때부터 그냥 형법, 형사소송법 이쪽을 더 좋아했어요. 사실은 형사 전문 변호사 중에 여자 변호사가 잘 없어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피의자, 피고인 측을 많이 하면 의뢰인들 중에 범죄자들이 사실은 많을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그리고 좀 거친 분들도 있고 이렇다 보니 형사 전문 변호사 중에 여자 변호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해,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자 변호사로서 또 보는 관점이나 이런 게 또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형사 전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사주를, 사주를 봤는데 정확히 뭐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사주를 보니까 제가 뭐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그런 사주래요. 그래서 그런 사주들은 옛, 옛날에는 뭐 그게 문제가 될 수 있었지만 요즘 근래에는 그런 사람들이 뭐 의사를 하거나 검경 이런 쪽, 수사기관 쪽 이런 쪽에서 일하거나 하면은 그게 잘 풀린대요. 그 사주로. 그래서 저한테도 형사 전문하기를 되게 잘한 거다. 그래서 저한테 경찰서, 구치소, 교도소 이런 데를 많이 들락날락을 하면 저는 더 잘 된대요. 그래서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재판하러 택시에서 내렸고요. 남부지방법원 앞입니다. 오늘 재판은 남부지방법원에서 형사재판이 있어가지고 아마 그 법원 내부까지는 저희가 촬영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요 입구까지만 저희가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 저는 오늘, 오늘 재판을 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봐요. 한 세 시간 걸릴 수 있어. 안녕.
일단 재판은 잘 끝내셨나요?
아, 힘들었습니다. 좀 힘들었고 막 이게 뭐 잘 끝났다, 뭐 불리하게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인 것 같고 저는 굉장히 중요한 증인 신문이었기 때문에 저도 말도 많이 하고 검사님도 말 많이 하시고 심지어 판사님도 말 많이 하시고 좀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너무 피로한 날이다 이렇게 소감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판하시면서 힘드셨던 점이 오늘 있으셨을까요?
쟁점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그런 사건이라서 검사님이 먼저 주신문을 하고 제가 반대신문하고 검사님이 또 제 주신문을 하고 저도 제, 제 반대신문을 하고 뭐 약간 이런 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많았다 보니 좀 관련된 모두가 좀 지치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항상 증인신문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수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좀 잘, 잘 갈무리를 해서 변론 요지서를 좀 잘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 했는데 이 정도면 빨리 끝난 건지 아니면
음, 음. 네, 빨리 끝난 편이에요. 왜냐면은 저도 이제 말이 좀 빠른 편이잖아요. 근데 이제 뭐 나오신 증인분들도 말을 좀 빠르게 빠르게 잘 하시는 분들이어서 그나마 조금 빨리 끝난 거고 한 질문 수에 비해서. 왜냐면은 제가 한 최초의 반대신문 질문만 해도 마흔아홉 개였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빨리빨리 잘 진행이 된 상황이었다. 근데 그렇게 속도전으로 한 만큼 많이 지쳤다. 나 지금 지쳤다는 말 하는 <laughs> 지쳤다는 말 지금 한 열 몇 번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리얼변호사 촬영을 좀 정신없이 진행이 됐는데 왜냐면 오늘 저한테도 굉장히 좀 중요한 기일이었어가지고 좀 정신없이 진행이 됐는데 마무리 멘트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 저희 실전 변호사 채널 콘텐츠 재밌으셨다면 다음번에도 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아니잖아. 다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어쨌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